감사합니다. 오늘 단양 소백산철쭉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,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여러분들 인사드려야 할 텐데요. 아쉽습니까? 아쉬우세요? 우리 한번 밤 새볼까요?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시들하고, 다같이 몹쓸 것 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한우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애청춘. 다같이 하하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. 미쓰기 하나 둘 셋 넷. 미쓰김도 잘 있어요. 미쓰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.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하하하 또다시 찾아오마 단양 소백산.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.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. 고독이 넘쳐 넘쳐 그래야민 가슴에 넘쳐 흐른다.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군인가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. 크나귀 하나 둘 셋 넷. 크나귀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. 늙으신 부모님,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다같이 해야 돼야 너를 쳐라 잣대를 쳐라. 하나 둘 셋 넷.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하랴. 하나 둘 셋 넷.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. 하나 둘 셋 넷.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. 하나 둘 셋 넷. 아, 아, 아. 갈대의 순정. 하나 둘 셋 넷. 당신이 날 버리고 말없이 떠났을 때 짜자잔 짠짠짠짠 이 몸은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. 어차피 하나 둘 셋 넷. 어차피 가실 바에 정마저 가져가야지. 다같이 짜라라라라라라라. 정만을 남겨두고 허이호 홀로 떠나갔느냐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구름도 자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. 하나 둘 셋 넷. 주 풍령 굽이 한마른 쌓여 하나 둘 셋 넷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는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그렸구나. 조풍령 고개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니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열아홉 살 선색씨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의 랑가지를 마 다같이 짜라짠짜짜짜짠 서울의 랑가지를 마 가지 히 가지를 마오 해저문 짜자잔짠 남한강에 황혼이 지면 하나 둘 셋 넷 외로운 갈대밭에 다같이 슬피 우는 두견 세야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. 아 그리워서 해만 태우 다같이 짜라짠짠짠짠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나만 가. 나만 가 처녀 청춘을 돌려다오. 다같이 젊음을 다오. 하나 둘 셋 넷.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 짜자잔 짠짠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질 않느냐. 다같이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에 갔느냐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. 하나 둘 셋 넷. 너 혼자 지키려는. 다같이 순정의 등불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홍도야 울지 마라. 오빠가 있다. 짜자잔 짠짠짠 아래에 나가기를 너는 지켜라. 울지 마 울긴 왜 울어. 꽃같이 것 사랑 때문에. 하나 둘 셋 넷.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씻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. 어차피 하나 둘 셋 넷. 어차피 인생이란 미별이 아니느냐. 하나 둘 셋 넷. 울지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. 천둥산자자장짱 박달재를 울고 없는 우리마. 하나 둘 셋 넷. 무랑나 저고리가 구준비에 쳤는구려. 왕거미 다같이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. 가야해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가야해 가야해 나는 가야해 순이 찾아 가야해. 한 번 더. 하나 둘 셋 넷. 단양 찾아 가야 해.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? 나이는 십팔 세 나이는 십팔 세 여기는 단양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즐거우셨어요? 신나게 함께 하셨습니까? 감사합니다. 저도 이 년 만에 또 이렇게 단양 소백산 철쭉제를 찾아온 만큼 너무나 또 반가운 마음에 마지막 곡을 두고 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앵콜을 함께 했습니다. 즐거우셨습니까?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또 이 년 만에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했고, 어, 오늘 단양 소백산 철쭉제 함께 해주신 많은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단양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보니까.